최근 축구계의 강력한 화두인 에닝요의 귀화 문제에 대해서 최강희 감독이 그간에 찾고 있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털어놨습니다. 최강희 감독은 축구협회와 고양시와의 월드컵 최종 예선 첫 홈경기 개최지 협약식 자리에 참석한 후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먼저 최강희 감독은 그간의 귀화 문제에 대한 보도들을 쭉 보고 있었다며 왜 언론에서 이 문제에 대해 왜곡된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지금 대표팀 그 최종 예선 선수 선발도 하지 않았는데 선수들까지 개입을 시켜서 감독이 대표팀을 흔들고 있다, 망치고 있다. 그런 표현은 그동안 동반자라고 생각했던 언론에 대해서 너무나 그 실망이 컸습니다. 그래서
최강희 감독은 이어 최근 대한체육회가 에닝요에 대한 귀화 문제에 대해 불가 판정을 내린 것에 대한 좋지 않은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최 감독은 체육회 관계자들이 에닝요의 경기를 몇 번이나 본 적이 있느냐며 강한 어조로 이 관계자들에게 아쉬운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뭐죠? 에닝요 선수의 K리그 경기를 그 체육회에 있는 분이 얼마만큼 봤으며 알며 또 감독이 특별 귀화까지 요청을 하면 그 선수에 대해서 정말 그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생각하고 있는지 되묻고 싶었습니다. 아,
또 하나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박주영의 대표팀 합류 문제에 대해 최강희 감독은 박주영 본인이 논란이 되고 있는 병역 문제 등에 대한 문제를 솔직히 털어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입장 표면을 하는 것이 맞다는 거는 그 축구 팬이나 국민들께 그 어떤 의혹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그 정확하게 밝혀주는 게 맞고, 자기가 정말 그 최선을 다할 수 없는 그런 상태라면은 그거는 그 본인도 선택을 해야 되고 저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앞으로 다가올 월드컵 최종 예선 준비에 박차를 가해야 하는 최강희 감독. 그가 대표팀 감독으로서 내세웠던 가장 최종 목표인 브라질 월드컵 진출을 위해 현존해 있는 문제들을 어떤 슬기로운 방법으로 헤쳐나갈지 축구팬들은 최강희 감독이 보여줄 앞으로의 결과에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또 그 선수가
오네스틴 스포츠 최영민입니다.
나이가 많으면 이천십팔 년.